안녕하십니까. 위드리의 조쌤 박입니다. 오늘도 우리 튜브 가족들 활기찬 기분 좋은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키네마스터 어플과 글씨 팡팡이라는 어플을 활용해서 썸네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먼저 키네마스터 어플을 실행합니다. 새 프로젝트를 클릭합니다. 프로젝트의 비율 16대 9를 선택합니다. 여기에서 단색 배경으로 가서 흰색 배경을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타임라인 이렇게 맞춘 다음에 이 흰색 배경에 여기에 테두리를 씌운 다음에 여기에 기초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테두리는 미리 준비를 해 놓아야 합니다. 저는 파워포인트에서 테두리 작업을 해 놓았습니다. 테두리를 선택해서 가져오겠습니다. 테두리가 가져와졌습니다. 자, 이 부분을 클릭해서 화면에 꽉 차게 맞춰 보겠습니다. 여기에 키네마스터 로고를 하나 삽입하고 이쪽 부분에는 내 사진을 하나 넣겠습니다. 자, 레이어로 가서 키네마스터 로고를 가지고 옵니다. 키네마스터 로고도 미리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여기 클릭합니다. 이 위에 부분만 이렇게 잘라 보겠습니다. 이쪽 오른쪽에 크롭이라는 메뉴를 활용을 해서 잘라내기 할 수 있습니다. 클릭. 왼쪽 상단에 배치를 하겠습니다. 내 사진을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 사진도 미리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이 사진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배치한 다음에 여기에 위들이라는 로고도 하나 넣겠습니다. 로고를 선택해서 자, 이 정도 배치한 다음에 여기에 넣는 글씨는 글씨 팡팡이라고 하는 스마트폰 어플을 활용을 해서 넣겠습니다. 자, 이 정도 마무리한 다음에 이 화면을 왼쪽에 있는 캡처 버튼을 이용해서 갤러리에 저장하겠습니다. 캡처 클릭. 자, 캡처 후 저장. 스마트폰 갤러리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자, 홈화면으로 빠져나오기를 해서 갤러리로 가면 지금 방금 캡처를 한 사진이 이렇게 저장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글씨 팡팡이라고 하는 어플을 실행합니다. 이런 모양의 어플입니다. 이 어플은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검색창에 글씨 팡팡이라고 한 다음에 다운을 받으면 되겠습니다. 자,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서 아까 캡처를 뜬 사진의 글씨를 넣을 거기 때문에 여기에 사진의 글쓰기를 클릭합니다. 자, 새 작업을 클릭합니다. 자, 아까 갤러리에서 불러오기 때문에 갤러리에서 불러오기를 클릭합니다. 여기 갤러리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캡처로 저장한 이미지가 여기 보입니다. 자, 클릭합니다. 자, 자판을 이용해서 여기에 글씨를 입력합니다. 썸네일 어떻게 만들까? 이렇게 입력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움직여서 글씨의 크기를 조정할 수도 있고 글씨의 위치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글씨의 색을 청색 계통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요 아래에 글씨를 하나 더 입력해 보겠습니다. 썸네일 만드는 방법 이렇게 입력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글씨 색을 노란색으로 하고 글씨 채도 바꿔보겠습니다. 롯데마트 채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대를 합니다. 글씨 색깔도 바꿀 수가 있고, 자, 외곽선을 검정색으로 살짝 지정을 해 보겠습니다. 두께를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글씨 색은 이 아래에서 그라데이션 효과를 넣을 수도 있고 여러가지 망고체, 복숭아체 여러가지 채를 넣을 수 있습니다. 저는 망고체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 정도 맞추겠습니다. 썸네일 어떻게 만들까? 썸네일 만드는 방법. 자, 이 정도. 자, 다 되었으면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아래 저장 다시 한번 클릭하면 내 스마트폰의 갤러리에 저장이 되어집니다. 자, 빠져나가게 한 다음에 갤러리로 들어가서 지금 방금 저장된 썸네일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갤러리에 저장된 이 썸네일을 가지고 유튜브나 이런 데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키네마스터와 글씨 팡팡을 활용해서 썸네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튜브가족 모두 화이팅!